안녕하세요. 오늘은 매너티 목욕의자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매너티 목욕의자는 미끄러운 욕실에서 장애인이 안전하게 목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보호자는 편안하게 목욕을 시켜드릴 수 있는 보조기기입니다. 우선 기본 옵션으로는 머리 받침대와 골반 벨트가 있습니다. 이 머리 받침대와 골반 벨트는 사용자에 맞게 머리와 체간을 지지해주거나 몸통이 쓰러지지 않게 해주며 골반 벨트로 뻗침을 안전하게 잡아줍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상체 고정용 체간 벨트, 내전 방지용 폼멜, 다리 지지용 하트 벨트, 고정 프레임, 높낮이 조절 프레임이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처럼 세 가지 사이즈가 있어서 사용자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매너티 목욕의자는 등판과 무릎 각도 조절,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등판 각도 조절은 양쪽에 파란색 버튼을 누르거나 스트랩을 당기면서 조절이 가능하고, 무릎도 같은 방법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높낮이 조절 또한 등판과 무릎과 같은 방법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